당사자는 그 처분의 상대방이죠. 처분의 상대방을 말한다. 근데 나중에 보면 행정절차법과 비교를 하셔야 돼요. 이거. 행정절차법의 2조는 당사자 등, 여기 나와요. 당사자 등이라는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 둘을 포함시키죠. 하나, 둘이죠. 하나, 둘. 하나는 처분의 상대방, 여기 또 하나 더 있죠. 당사자, 처분의 상대가 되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하나 더 있죠. 행정청이 직권 신청에 의하여 행정 절차에 참여하게 한 이해관계, A 또는 B죠. 이것을 당사자 등이라고 표현했죠. 당사자 등으로 표현했다는 거죠. 응? 당사자는 그러니까 처분의 상대방인데, 응? 행정절차법의 적용을 받는 자는 당사자에 한정되지 않고, 응? 당사자에 한정되지 않고 누구도 포함되는 거 행정절차법의 적용을 받는 자는 당사자 플러스 행정청이 행정절차에 참여하게 한 이해관계인, 행정청이 직권 신청에 따라 행정절차에 참여한 이해관계인까지 당사자 등이라 해서 행정절차법에 적용을 받아요. 우리가 예를 들면 사전 통지한다. 사전 통지한다. 의견 진술의 기회를 부여한다. 행정절차법상 21조, 21조나 22조 의견 청취 과정이라든 이런 거에 있어서 누구한테 사전 통지하냐 있어서 이게 당사자 등이죠. 당사자 등한테 사전에 통지하고 당사자 등이 의견을 진술할 수 있는 거죠. 응? 물론 이 자체도 엄청 출제가 많이 되었었죠. 이 개념. 행정절차법의 이 당사자 등의 개념이 뭐 기출문제에 엄청 많이 출제됐던 개념이죠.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 나중에 자세히 또 하겠지만 일단은 여기는 이제 당사자 등으로 안 돼 있다는 정도만 비교를 하시면 돼요. 기본법은 당사자 등이 아니라 당사자에 대해서만 적용되는 법이죠. 행정청이랑 당사자와 관계죠. 네? 이건 포함하지 않잖아요. 이해관계는. 포함하지 않고 있다는 면에서 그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정은 당사자 등을 이렇게 하지 않죠. 이렇게 나오면 띵 하단 말이죠. 많이 봤는데 왜? 절차법이죠. 절차법은 당사자 등과 관련돼서 적용되는 절차라면 그렇지 않죠. 기본법은 당사자에 대해서 적용하는 조항이란 말이죠. 행정청이랑. 그다음에 처분의 개념은 뭐 똑같죠. 뭐. 기본법의 처분의 개념은 본질적으로 같죠. 어디랑? 절차법이든 심판법, 소송법과 뭐 기본적으로 같고. 근데 역시 이제 구체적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아까 했지만 법은 일반 추상적이죠. 법은 일반 추상적이죠. 법은 그래서 불특정 사람과 불특정 사건에 적용되는 게 법이죠. 근데 행정부하는 행정작용은, 행정작용 핵심은 구체적이죠. 행정작용은 구체적이란 말이죠. 응? 이걸 적용해서 황남기 씨 2020년 소득에 대해서 3천만 원 세금 내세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죠. 처분은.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이죠. 왜 사실한 단어 썼겠어요? 갑자기. 왜냐하면 뭐가 이제 결정되냐면 황남기 소득이 2020년도에 1억이었다는 것이 사실이죠. 세율이 30이란 말이죠. 그러면 3천만 원이 나오겠죠. 그죠? 사실에 관한 법 집행, 구체적 사실. 황남기 씨 2020년도에 얼마 보셨어요? 1억 보셨어요? 그럼 법률에 갔더니 30인데 소득이 있으면 소득에서 30%의 세금을 부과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것을 황남기 씨 2020년도에 1억을 소득을 올렸으니까 3천만 원 세금을 부과합니다. 법을 집행한단 말이죠. 세법을. 구체적인 사실에 관하여 법을 집행하는 작용이죠. 처분은. 법은 일반 추상적이고, 법은 황남기에 대해서 이런 말이 없단 말이죠. 황남기 2020년 소득에서 이런 말이 없죠. 그때 법은 일반 추상적이고, 법은 황남기에 대해서 2020년 소득에 이런 말이 없고 일반 추상적으로 규정이 돼 있고, 그렇지만 처분은 2020년 소득에 대하여, 이게 이제 구체적이란 말이죠. 황남기 씨 세금 내세요. 3천만 원. 그래 처분이란 말이죠. 응? 그런 면에서 입법과 차이점이죠. 입법과의 차이점이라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이란 면에서 입법은 일반 추상적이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행정지도의 차이점이겠죠. 행정지도는 공고 조언이기 때문에 권력적이지 않고 비권력적이란 말이죠. 근데 처분은 권력적이죠. 공권력이란 말이죠. 공권력에서 권력적으로 진행이 되죠. 또는 그 거부, 건축허가 신청 거부했다든지 그 밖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 아마도 권력적 사실행위를 말하겠죠. 나중에 하겠지만 하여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기존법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자세히 배워야 되고, 제재처분, 법령 등을 위반하거나 법령상 의무를 불이행했을 때, 법령에 위반했단 말이죠. 의무를 위반했다든지 이행하지 않았다든지. 예를 들면 음주운전했다. 황남기가 어젯밤에 음주운전했죠? 그럼 법령 위반이죠. 도로교통법 위반이죠. 도로 위반이죠. 또는 이행을 안 했다. 이행을 안 했다. 뭐 소극적 의무라든지 적극적 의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행을 안 했다. 이유로 당사자의 의무를 부과한단 말이죠. 불법 건물을 만들었다. 건축법 위반돼서 불법 건물을 만들었다. 그러면 철거를 명한단 말이죠. 철거. 원상 회복 의무 철거 명령했단 말이죠. 근데 의무를 부과하는 거죠. 그 건물이 불법 건물이니까 철거하시오. 또는 권익을 제한한다. 면허를 취소하겠다. 음주운전했으니까 면허를 취소하겠다. 면허를 취소하겠다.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을 가리켜 뭐라 한다고? 제재처분이죠. 제재처분의 개념이 나왔죠. 제재처분이라는 게 뭐예요? 법령 등에 따른 의무를 위반한단 말이죠. 음주운전하지 마시오. 그 다음에 법령 등에 따라 그 불법 건축하면 안 되는데 불법 건축을 했단 말이죠. 불법 건축을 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저 의무를 구한단 말이죠. 그 건물 철거하시오. 권익을 제한한단 말이죠. 운전면허 취소한다. 운전을 취소한다. 이런 걸 이렇게 뭐라고 한다? 그죠? 제재처분이라고 한다. 근데 30조 1항에서 말하는 행정강제는 제외한다. 어디에? 제재처분에. 그래서 행정대집행, 그죠? 이행강제금, 직접강제, 강제징수, 그 다음에 즉시강제. 즉시강제. 이 다섯 가지는 어디? 제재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 다섯 가지. 31항 이거예요. 30조 1항의 각호가 다섯 가지죠. 행정강제가 지금 31에 가면 다섯 가지가 나열되는데 이 다섯 가지는 제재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제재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이런 건 나중에 다 배워야 돼요, 초보자들은. 근데 지금은 여기서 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뒤에 가서 또 배우니까 넘어갈 건 넘어가고 또 이제 반복적으로 배울 건 반복적으로 배우고. 관허사업 제한보다 넓다고 봐야 돼요. 응? 관허사업이 뭐냐면 관의 허가가 필요한 사업이죠. 관의 허가가 필요한 사업이 말 그대로 관허사업 아니 관의 허가가 필요한 사업이죠. 그럼 관허사업의 제한이 뭐예요? 허가 안 해주는 거지 뭐. 또는 허가를 취소한단 말이죠. 허가가 있어야지 유흥점 할 수 있다. 근데 허가 신청을 했단 말이죠. 근데 허가를 거부하는 거지. 그것도 관허사업 제한이죠. 또는 허가해줬다가 허가를 취소나 정지한단 말이죠. 취소나 정지한다. 이거 관허사업 제한이에요. 어? 물론 이제 관허사업 제한도 여기도 해당해요. 예를 들면 저 술집에서 미성년자한테 술을 팔지 마시오. 미성년자 술을 못 팔게 돼 있겠죠. 당연히 식품위생법이라든지 관련법 찾아보면 청소년보호법이라든지 법을 찾아보면 당연히 미성년자한테 술을 팔 수 없단 말이죠. 근데 미성년자 술을 팔았어. 법령 위반이죠. 법령 위반이죠. 미성년자 술을 팔았죠. 그래서 권익을 제한한다. 어? 허가 취소, 유흥점 허가 취소, 영업정지. 이것도 뭐예요? 제재처분이죠. 그럼 이제 이런 경우는 관허사업 제한이기도 하고 관허사업 제한이기도 하고 제재처분이기도 하는 거야. 관허사업 제한이기도 하고 제재처분이기도 하죠. 그러나 운전면허는 황남기 같은 운전면허는 관허사업이에요? 내가 사업을 하는 거야? 아니야, 나 사업하는, 내 택시운전사도 아니고 말이야. 나 사업을 운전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야. 사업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나는 황남기는. 근데 어제 음주운전했잖아. 그 법령 위반은 맞지. 근데 저 제재를 당했지. 면허 취소됐지. 그런 경우는 제재처분에 해당하지만 관허사업 제한은 아닌 거예요. 이해 되나요? 그러니까 유흥주점 허가 취소, 운전면허 황남기 운전면허 취소. 물론 이제 뭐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은 다를 수도 있어요. 다를 수도 있겠지. 나 같은 사람을 얘기하자면 운전면허 취소. 이건 관허사업 제한, 제재처분. 관허사업 제한이죠. 제재죠. 제재 이것도. 그러나 이건 관허사업 제한은 아니고 제재처분. 그래서 제재처분이 관허사업 제한이라는 그동안에 생각했던 실효성 확보 수단보다는 넓은 개념으로 도입되어 있다. 응? 그동안 이제 우리가 나중에 실효성 확보 수단에 가보면 관허사업 제한이라는 걸 배웁니다. 그 개념보다는 이 제재처분이 좀 더 넓다라고 보는 거죠. 좀 더 넓다. 라는 얘기죠. 자, 넓은 개념이다. 그죠?
국가 지자체의 책무죠. 국가 지자체라고 돼 있죠. 조가 뭐 공공단체는 규정이 안 돼 있고 국가 지자체는 이런 공정 합리적으로 행정을 수행해라. 행정, 지금 행정법이니까 행정을 수행해라. 행정기본법이니까 행정을 수행할 책무를 지니다. 적극적 능동적으로 행정을 수행해야겠죠. 공정 합리적으로, 그죠? 국민질 항상 코로나 사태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국가 지자체는, 그죠? 국민질을 향상하기 위해서 적법한 절차에 따라 공정 합리적인 행정을 수행할 책무를 지겠죠? 코로나 예방. 코로나 예방도 해줘야지만 또 사업도 하도록 해줘야 한단 말이죠. 음식점도 사업을 하도록 해주죠. 10시까지는 해야 한단 말이죠. 예를 들면 뭐 그런 걸 의미하겠죠. 자, 능률성과 실효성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코로나 예방에서 백신도 빨리 맞춰야 되고, 응? 응? 뭐 집합금지 어느 정도 해야 되고, 어? 지속적으로 법령 제도와 정비를 개선할 책무를 지죠. 그러니까 무슨 뭐 단계 맨날 바뀌잖아. 코로나 관련돼서 뭐 1단계, 2단계, 옛날에 2.5단계도 있고 3, 뭐 그걸 요구를 했지만 나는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을 안 했어요. 왜? 아, 그래야지 어떡하겠어. 그냥 우리가 경험을 안 해봤던 거라면 공무원들도 이 코로나 사태를 경험을 해봤어요? 예? 역사적으로 거의 최초라고 봐야죠. 전국적인 단위로 이런 그 감염병이 확산된 게, 예? 뭐 조선시대는 모르겠지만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과정에서는 거의 첫 경험이죠. 그동안 뭐 사스라든지 메르스는 뭐 부분 집단에서만 좀 하다가 끝났던 거고, 이거 전국적인 단위에서 이렇게 길게 끈 것은 뭐 우리가 코로나 시대가 처음 아니에요? 그럼 뭐 공무원들은 무슨 경험이 있나? 그럼 제도나 법제도가 제대로 돼 있겠어요? 제대로 돼 있지 않겠죠. 그 사람들 요구하지만 지들도 경험이 없는 거야. 한 번도 경험을 안 한 걸 가지고 뭐 똑바로 하라고 하는데, 물론 똑바로 해야죠. <laughs> 뭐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런 책무를 지니까. 응? 근데 또 계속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 개선해 나가야 하는 자세가 자체가 잘못될 수는 없지. 응? 물론 뭐 실수를 엄청 많이 했죠. 그것도 뭐 인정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걸 또 나무라기만 하면 좋은 게 아니란 말이죠. 실효성 높이기 한 것에 대해서 우리 지지도 해주고 또 이래야지.